다, 다 사는데, 다 사. 질렸기 때문에. 기존 거는 이미 물리니까. 예, 예. 예. 와, 작살, 작살요. 작살, 그, 알죠? 이거, 이, 이게 바로 황제 낚시라는 건데. 응? 작살 찍어주는 데는 오천 원 받습니다. 싸게, 싸게 오천 원 받습니다. 수고비 오천 원 받습니다. 바닥, 바닥, 와, 드랙 뛴다. 와, 사장님, 와, 사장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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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랙이, 드랙이 너무 쪼여 있는 거거든요. 사장님, 드랙, 스, 스텔라, 스텔라 드랙, 드랙이 이게 째는 소리가 진짜 기가 막히거든요.
그런 상태예요.
저는, 저는 귀로 그, 그 쾌락을 느끼는 그 사람이라 가지고, 사장님, 그 드랙 소리, 와, 고기 좀 자극 좀 주면 안 돼요? 드랙 소리 들으면 제가 좀, 이게 뭐, 이게 내 속에서 그게, 예, 예, 엔돌, 엔돌핀이지.
흥분을 해요? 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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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, 빼, 빼.
와, 사장님, 와, 사장님.
바늘 또 위험한데, 어, 안 돼.
우와, 사장님, 우와, 사장님, 사장님, 와, 이거 털리면, 털리면 이거 선장 죽일 것 같은데, 잠깐만. 잠깐만, 우와, 우와, 사장님.
좋았어.
우와, 우와, 사장님. 사장님. 우와, 잠깐만, 우. 어, 오, 축하드립니다, 사장님. 와, 와.